아, 안녕하세요. 말씀하십니다. 석싱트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석싱트 코인을 말씀드리는 지금은 구월 삼일 그리고 열두 시 이십이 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뭐 석싱트 코인 뭐 별거 아니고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는데 어, 그 전에는 완전 하락을 했었어요. 완전 하락을 했어가지고 어, 엄청나게 많이 힘들었던 사실이 있고요. 이런 코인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건 바로 단타예요. 단타를 왜 추천드리냐? 이렇게 장타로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여러분들 걷잡을 수 없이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먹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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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러분들 실리만 챙기고 바로 빠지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단타로 먹는 걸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 잡는 거. 타이밍 어떻게 잡을 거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단타를 잡는다고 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화살표로 다 되어 있고요. 자, 삼십 분 만에 일 점 사육 퍼센트, 그리고 두 번째 매수했을 때, 어, 영 점 구인데 한 시간 만에, 그리고 세 번째 매수했을 때는 여기에서 끝나는데, 어, 세 시간 십 분에 이 점 오일 퍼센트, 그리고 네 번째 매수했을 때는 뭐, 어, 영 점 육삼 퍼센트 사십 분 만에, 그리고 다섯 번째 매수했을 때는 오십 분 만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매수했을 때는 현재까지인데 지금, 어, 육 점 사구 퍼센트고 두 시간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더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홀딩이에요. 홀딩 해가지고 더 상승했을 때 매도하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만 딱, 어, 말씀드렸을 때 대략적으로 십사 퍼센트고 더 내려가면은 뭐 더 내려갈 수 있겠지만 한 십사 퍼센트 수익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어, 십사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제가 아까 따로따로 이제 단타로 딱딱딱딱딱딱 먹은 거 합치면은 훨씬 더 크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진적으로 더 거래량이 늘면서 가격이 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그럼 가격이 더 뛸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높기 때문에 이 석싱트를 빠르게 투자를 하려면 문자로 석싱트라고 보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혼자에서는 나중에 이제 떨어졌을 때 대응을 할 수가 없고 언제 떨어지는지도 잘 모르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문자로 석싱트라고 보내주신 분들이 얼마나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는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이브이아이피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이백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뭐 아래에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뭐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퍼츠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삼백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십 퍼센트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뭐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오, 오만 프로, 삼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어, 삼십 대고 나는 일 대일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예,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